다니엘 십일 장 삼십육 절에서 십이 장 사 절, 영원히 빛나는 별처럼. 오늘 말씀 묵상에서 제게 주신 말씀은 사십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에 마지막 때에 남방왕이 그와 힘을 겨룰 것이나 북방왕이 병거와 마병과 많은 배로 회오리 바람처럼 그에게로 마주와서 그 여러 나라에 침공하여 물이 넘침같이 지날 것이요 지나갈 것이요 그가 또 영화로운 땅에 들어갈 것이요 많은 나라를 패망하게 할 것이나 오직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의 지도자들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내 마음이 무너지고 찾게 됐고 불안한
그가 여러 나라들에 그의 손을 펴리니 애굽 땅도 면하지 못할 것이니 그가 권세로 애굽의 금, 은과 모든 보물을 차지할 것이요 리비아 사람과 구스 사람이 그의 서조, 시종이 되리, 되리라.
마음에 수많은 기도드리며 눈물 흘려도 어디로 갈지를
그러나 동북에서부터 소문이 이르러 그를 번민하게 하므로 그가 분노하여 나가서 많은 무리를 다 죽이며 멸망시키고자 할 것이요 라는 구절을 통해 왕의 종말에 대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두려운 맘에 가는 길 멈추네.
오늘 말씀을 묵상을, 오늘 말씀 묵상을 통해 알 수 있었던 것은 어떤 도전에도 거세게 맞서며 승승장구하던 왕에게도 끝이 오게 되었고 자랑하던 힘과 함께 무너질 날이 올 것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었습니다.
아직 내가
그 왕의 탄압에서 탄압에 신음하던 나라와 백성이 기뻐할 날이 올 거라는 것입니다.
아픔을 모르는 건가요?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기쁨과 환희의 순간들은 과연 어떠한 고통과 고난 속에서 살아가게 될지에 대해 각자가 겪는 상황은 다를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실 환희의 순간들을 기대하며 기다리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이런 내가 싫어서, 외로운 내가 싫어서 당신 앞에 투정 부리고
우리가 겪는 고난이 비록 힘들고 버겁다 할지라도 우리 스스로가 생각하는 것들이 하나님과 일치하는 순간들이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야 하고 하나님께서 주실 모든 기쁨의 순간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삶을 사-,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나를 위한 건가요? 행복만을 줄 순 없나요? 정말 가는 길이 험해서 너무 많이 아파서 두 손 모아 당신 앞에 기도합니다.
믿음을 지켜나가는 것조차 힘들 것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그러한 상황에 오랜 기간 동안 있지 않게 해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것을 생각하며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실 모든 순간들을 지켜가기 위해서는 믿음을 굳게 지켜나가야 한다는 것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삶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너무나 아팠던 날들이 다 지나가고 이제야 그날들의 이유를.